19세기 프랑스의 대표적인 화가인 폴 고갱이 그린 황색의 그리스도라는 제목의 작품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작품이 그 그림입니다. 이 작품은 고갱이 프랑스 브르타뉴 지방의 몽타방이라는 곳에서 그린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달리신 십자가가 그 지역인 몽타방에 세워진 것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고갱의 그림 가운데 성화가 많이 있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주제로 그린 그림이 여러 점 있습니다. 그런데 이전 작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언제나 골고다의 높은 언덕 위에 세워져 있는 것으로 그렸습니다. 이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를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로 끌어내려 그린 작품이 바로 이 황색의 그리스도라고 하는 제목의 작품입니다. 이 그림은 고갱이 몽타방의 트레말로라는 예배당 벽면에 장식되어 있는 그리스도 조각상을 보고 그것을 모티브로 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근데 이 그림에서 중요한 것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황색으로 그렸다는 겁니다. 물론 그 황색이 예수님의 고난을 상징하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면에서는 지금까지 대부분의 성화에서 예수님의 모습은 항상 백인으로 그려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황인종으로 표현한 고갱의 이 작품은 이단적인 그림이라고 하는 비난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고갱은 이 그림에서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 내려오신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표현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림에 나오는 여인들의 옷도 그 지역에 사는 소작농들이 입는 전통 의상으로 표현했습니다. 지방 전통 의상을 입은 세 명의 여성들이 십자가에 매달린 그리스도의 주변에 앉아 고개를 숙이고 손을 모아 경건하게 기도하는 순종적인 자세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의 배경은 그 지역의 가을 추수 때입니다. 그리고 그림 중앙에 멀리 보이는 저 검은색에 그려진 울타리를 넘는 한 남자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 남자는 경건한 여인들의 모습과는 대조적으로 세속적인 삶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빗대어 그린 것입니다.
이 그림에서 고갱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저 멀리 골고다 언덕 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내려와 있는 십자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때로는 평범한 농부의 삶 가운데로, 때로는 경건한 여인들의 마음속에, 때로는 세상의 것을 취하기 위해서 신앙의 울타리를 넘나드는 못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가 세워져 있고 그곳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고갱의 그림은 우리에게 참 많은 걸 생각하게 합니다. 분명 예수님은 2000년 전 예루살렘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주님의 십자가는 지금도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그 십자가가 너무 멀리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그 십자가를 너무 멀리 느끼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자신을 돌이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골고다 언덕에 있지 않았습니다. 아니, 사도 바울은 그 생전에 살아계신 주님을 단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정확한 연대는 알 수 없지만 일반적으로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이후 약 3년이 지난 다음에 다메섹으로 가던 길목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 죽게 하는데 그는 아무런 책임도 없습니다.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한 것 사실이지만 예수 믿는 사람, 예수를 죽이는 데는 직접적으로 개입하거나 관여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자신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는 예수님을 뵌 적도 없고 예수님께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 못 박혀 죽임 당하실 때 그 자리에 그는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자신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왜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살아생전에 예수님을 뵌 적도 없는 그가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에서 못 박히실 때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던 그 사도 바울이 왜 자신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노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까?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이 포함된 갈라디아서를 기록할 때 그때가 주 약 50년 전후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거의 20년의 세월이 흐른 다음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셈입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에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신 후 20년이 훨씬 지난 때 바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여전히 살아서 복음 전도를 힘쓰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오늘 이 말씀은 갈라디아서 쓴 이후에 약 17년이 지난 다음에 로마에서 순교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이 글을 쓸 당시 사도 바울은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혔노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폴 고갱이 황색의 그리스도라는 그림에서 그릴 때 가졌던 그 마음이 지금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마음과 같은 마음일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십자가 사건을 이미 오래전에 예루살렘 골고다 언덕에서 있었던 사건, 그 사건으로만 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십자가가 지금도 내 삶에 계속되고 있는 계속된 사건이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믿고 있는 겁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십자가 사건은요, 분명 2000년 전 골고다 언덕에서 있었던 이례적인 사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은 그때 한 번 이례적으로 골고다 언덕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건 단 한 번뿐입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 사건은 결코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십자가 사건은 사도 바울이 그의 삶을 살아갈 때 그의 삶에서 계속적으로 반복되어 경험되고 그 사건은 오늘 우리에게도 계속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도 그 십자가 사건을 오늘 나의 사건으로 경험하며 고백하며 살고 계십니까?
골고다 십자가가 지금 내 삶에 들어와 있느냐는 겁니다. 십자가와 상관없이 사는 사람은 결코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를 멀리 골고다 위에 올려놓고 그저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만 사는 사람은 종교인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참된 신앙인은 될 수 없습니다. 골고다의 십자가가 오늘 내 삶에서 경험되고 고백되고 사건화될 때, 그때 우리는 진정으로 신앙인다운 신앙인이 될 수 있고 신앙인다운 신앙인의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십자가가 우리의 삶에 들어올 때 비로소 우리는 육에 속한 사람에서 영에 속한 사람으로 변화가 됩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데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사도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자신의 삶은 내가 주인이 아니라 주님이 주인 되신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을 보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를 만나기 전에도 참 열심 있는 유대인이었습니다. 어느 누구에도 뒤지지 않는 열정을 가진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 스스로 고백한 것처럼 율법에 의거한다면 자신은 흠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율법에 의로 흠이 없는 사람이라는 말은 어려서부터 율법을 잘 준수했고 어느 누구보다도 더 잘 지켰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유대 바리새인으로 철저하게 종교 생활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이 주인 되는 삶이 아니라 자기 자아가, 자기의 욕망이, 자기의 의가 주인된 삶이었습니다. 열심한다 했지만 그것은 자신의 입장에서 그렇게 열심한 것뿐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계획하고 계시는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얼마만큼 열심하고 있는지, 사람들에게 나 자신을 얼마만큼 많이 보여줄 수 있는지가 중요한 것뿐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자기 의에 빠져 사는 사람들이라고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산다면서 전적으로 자기가 주인이 되고 자아가 자신의 삶의 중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남으로, 아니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비로소 자신이 자신의 삶의 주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깨닫게 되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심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자신의 삶의 주인 되심을 사도 바울은 진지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과 함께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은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님을 고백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내 삶의 주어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를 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고 말합니다. 내가 칭찬받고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걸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기뻐합니다. 내 삶의 주인이 바뀌고 내 삶의 주어가 바뀐 사람들은 그렇게 사는 것으로 기뻐하고 그렇게 사는 것으로 만족하며 삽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가 내 삶에 들어올 때 우리는 내 힘이 아닌 주님의 능력으로 살 수 있습니다. 왜요? 주인이 내가 아니니까요. 내가 주인이고 내 자아가 주인일 때는 모든 것을 내 힘으로 하려 합니다. 그래서 내 능력의 한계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주인이 나에게서 주님으로 바뀌면 내 인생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능력을 주시어서 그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살게 하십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신 주님의 능력으로 내 삶을 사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연약한 몸으로 전 세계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서의 삶을 살았던 것도 그의 삶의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힘으로 뭔가 하려 할 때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 무리들을 이단하라고 생각하고 예수 믿는 무리를 죽이기 위해서 혈안되어 있을 때 그는 그 멀리 다메섹에까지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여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려고 대제사장에서 발급받은 공문을 들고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을 향해 갔습니다. 그런데 가던 도중에 그는 자신이 계획한 대로 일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가던 도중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무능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 후 그는 모든 걸 주님께 맡겼습니다. 삶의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인생의 주인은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살았더니 연약한 몸으로 전 세계를 누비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와 힘과 능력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걸 고린도후서 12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사도 바울의 말입니다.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자신의 약한 것들에만 자랑한다고 말하겠습니까? 자신의 약함 속에 주님의 능력이 임하여 그 능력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감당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그는 자신이 약함 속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렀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의 삶의 주인이 바뀌면, 그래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는 삶을 살면 때로 연약한 내 안에 주님의 능력이 임하고 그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비록 약할지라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무엇이든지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됩니다. 주인이 바뀌면 바뀐 주인의 능력이 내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걸 확신하고 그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우리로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십자가로 사는 사람들은 매일의 삶 속에서 능력 주시는 주님, 능력 주시는 내 안에 주인이신 주님으로 인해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보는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사도 바울은 십자가에 죽은 자신이 믿음 안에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비록 육체 가운데 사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나의 새로운 주인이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자신의 삶에 하늘의 기쁨이 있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인한 승리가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덴마크의 국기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이게 덴마크의 국기인데 이 국기의 이름은 단네보르그입니다. 그 말의 뜻은 덴마크의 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덴마크의 국기가 가지는 특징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이 국기가 세상에서 가장 오래 계속 사용된 국기로 기네스북에 등재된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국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덴마크가 이 국기를 사용하게 된다는 이런 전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800년 전 1219년 발데마르 2세가 통치하던 시대에 덴마크는 무역의 거점이 될 수 있는 발틱해를 두고 에스토니아와 충돌하게 됩니다. 덴마크는 린다니세라고 하는 곳에서 에스토니아와 전쟁을 벌입니다. 발틱해를 얻기 위해서. 그런데 연이어 전쟁에서 패배하고 맙니다. 그러자 덴마크의 대주교인 안데르 수네손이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도에 응답하셨는지 1219년 6월 15일 빨간 바탕에 흰색 십자가 그려진 깃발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걸 보게 됩니다. 이것이 1809년 크리스티안 아구스트 로렌첸이 그린 린다니세 전투 도중에 하늘에 내려온 덴마크 국기라고 하는 긴 제목을 가진 그림입니다. 이 깃발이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시라고 확신한 왕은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아서 전투를 독려하게 되고 결국 덴마크가 에스토니아를 물리치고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 깃발을 덴마크의 국기로 사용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지금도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그 국기 가운데 십자가를 새겨놓은 국기를 사용합니다. 그 가운데 이 덴마크의 국기가 가장 먼저 사용된 국기고 가장 먼저 국기에 십자가를 그려넣은 국기입니다. 여러분, 덴마크의 국기에 담겨진 전설이 사실인지 정확하게 확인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십자가를 의지하고 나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해 승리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십자군 전쟁과 같이 정치적인 목적이거나 아니면 개인적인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가는 길에는 십자가를 앞세운다 하더라도 그 길에 승리가 주어지진 않을 겁니다. 십자가가 뭡니까? 십자가는요, 내가 죽는 자리입니다.
내 자아가 죽고 내 욕망이 죽고 내 욕심이 죽는 자리, 그곳이 십자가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는 사람들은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정욕, 우리의 탐심, 우리의 이기심, 우리의 육적 자아를 못 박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아를 못 박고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를 그에게 안겨주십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십자가 지식에서 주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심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우리에게 십자가가 능력이 되는 이유는 바로 그 십자가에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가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까지 십자가는 그저 가장 잔인한 로마의 처형 방법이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잔혹한 십자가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습니다. 그 잔혹한 십자가에 하나님의 사랑이 그 십자가에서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인 십자가가 내 마음에서 스파크가 일어나지 않으면 그 십자가는 나에게 아무런 능력도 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골고다 언덕 위에 세워진 십자가로는 내 삶의 능력이 되지 못합니다. 그 골고다의 언덕 위에 있는 십자가가 오늘 내 삶의 자리로 와서 내 마음의 중심에 들어와서 내 마음에서 십자가를 만날 때 스파크가 일어나야 그 십자가가 나를 살리는 십자가가 되고 그 십자가가 나에게 승리를 안겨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겁니다. 정리의 신이라고 불리우는 일본의 곤도 마리에라고 하는 여성이 쓴 인생이 빛나는 정리의 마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일본에서만도 100만 부 이상이 팔리고 전 세계적으로 30여 개국으로 번역 출판된 베스트셀러입니다. 그녀는 정리정돈만 잘하면 스트레스가 없어지고 회사와 가정에서 성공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정리할 때 첫 번째 원리를 제시하는 게 뭐냐면 비우기입니다. 버리기입니다.
버려야 할 것을 잘 버릴 때 정리가 시작되고 행복과 평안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버릴 때 잘 버리는 방법을 이렇게 말합니다. Spark joy. Spark joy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정리하면서 이걸 버려야 되나 아니면 가지고 있어야 되나 고민이 될 때 그 물건을 만져보고 안아보는 겁니다. 그때 물건을 만지고 안아봤을 때 내 마음속에 그 물건에 대해서 설렘이 있다면 그건 버리지 말고 간직해야 될 겁니다. 그 물건을 안아보고 만져봤는데도 내 마음에 아무런 설렘이 없다. 그러면 그런 물건은 과감하게 버려도 괜찮은 물건이라는 겁니다. 마음에 설렘이 일어나는 물건, 내 마음에 스파크가 일어나는 물건은 버려서는 안 되는 물건입니다. 같은 원리입니다. 십자가를 생각할 때 여러분, 지금도 우리의 마음에 설렘이 있습니까? 십자가를 생각할 때 그 십자가가 내 마음속에 스파크를 일으키고 있느냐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지금 내 마음속에 스파크를 일으켜 내 마음속에 그 설렘이 있다면 그 십자가는 지금 우리의 삶에 능력과 평강과 우리의 삶에 기쁨을 안겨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분명 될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십자가는 승리입니다. 주님은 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십자가가 지금도 골고다에만 세워져 있는 것으로 느껴서는 안 됩니다. 그 십자가는 지금 내 삶의 중심에 있어야 됩니다. 지금 내 삶 한가운데 들어와서 지금 내 삶에서 나의 능력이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죽어야 합니다. 주님과 함께 죽을 때 십자가는 오늘 내 삶의 능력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 지시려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심을 기념하는 오늘 종려주일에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노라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안에서 주님이 사신 것이라고, 그 믿음으로 내가 살고 있노라고 하는 아름다운 고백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 고백이 우리에게도 동일한 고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도 십자가에 우리의 자아를 못 박고 지금 내 삶의 현장 속에 내 마음의 중심에 그 십자가가 설렘이 되고 스파크를 일으켜서 지금 내 삶을 승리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